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선녀바위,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지금 하늘이 상당히 구름이 예쁘고요. 뭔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거북바위라고 있거든요. 거기부터 좀 가보겠습니다. 거북바위는 물이 만조 찼을 때 찍을 수 있어요. 응, 아가? <laughs> 관심 있어? 일로 와봐. <laughs> 강아지가 쫓아오네요. 아이 귀여워라. 일로 와봐. 일로 갈까? 일로 와. 따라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이 녀석 오라 그러면 안 오고 내가 가니까 또 쫓아와요. 뒤에서 쫓아와요. 카메라로 비추면 안 와. <laughs> 아, 거북바위는 물이 가득 찼을 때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늘에 구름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작품이 되거든요. 어, 여기는 제가 한 서너 번 와봤어요. 그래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좋을 것 같아요. 거북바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앞에 거북바위 보이죠? 저희 거북바위예요. 여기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제가 가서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어, 조리개 이십이에 어, 이 분 정도 어, 노출을 줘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 엔디 천하고 텐, 그러니까 ten stop이죠. 어, 또 씨피엘 쓰리 스톱 정도 됩니다. 엔디 천하고 씨피엘 필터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어둡기 때문에 장노출 이 분, 이 분 정도를 어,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있네요. 자, 여러분, 항상 어, 아주 드라마틱한 장면이 포착됐네요. 네, 여러분, 지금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일몰이 구름 보세요, 구름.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선녀바위 해수욕장이에요. 선녀바위. 아, 여러분, 여기 자주 와야 되겠네요. 이야, 구름 보세요, 구름. 와, 판타스틱합니다, 진짜로. 아, 아, 보라색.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정말 이곳 선녀바위 일몰이 아주 환상적이었습니다. 사진은 이렇게 부지런히 쫓아다니다 보면 좋은 일몰도 만나고 그런데 뭐 집안에서 그냥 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지금도 그 하늘, 하늘이 구름이 기가 막힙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 기분 좋은 하루. 아가, 아가, 일로 와.